보겠습니다. 자, NP 루트 제곱근 NP의 제곱근 A의 NP 제곱근 A의 NP의 제곱이라고 하면 얘는 얘가 없어지고 이렇게 된다. 이렇게 된다. 자, 이 말은 뭐냐면 여기 나올 건데 선생님 그냥 적어볼게. 여기는 n 제곱근 안에 p 제곱근 a의 np의 제곱이 있다는 말입니다. 이해됐나?
네.
자, 그러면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다시 한번 적어보고 p 제곱근 안에 a의 p, n의 a의 m 제곱이 있는데 얘를 p 제곱했다라고 해도 되니까 얘가 사라지죠.
네.
그래서 얘는 n 제곱근 안에 a의 m 제곱이 됩니다. 됐나? 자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뭐가 된다? 여기 3의 1제곱, 얘는 결론은 보니까 4제곱이 되죠. 여기 2라는 아이 숨어 있으니까 20 곱했다 이 말입니다. 됐죠? 그러면 3의 제곱 9가 됩니다. 자, 밑에 것도 할 수 있겠죠, 맞죠?
네.
어.